나이가 이십 대면 좋을 것 같다고 하셨네요. 자산은 빚이 없으면 되고 삼천 모은 여자는 절대 안 된다는. 그리고 직업 같은 경우는 적어주신 게 절대 안 된다. 볼 거 다 보네 이분도. <laughs> 아휴, 알겠습니다. 통화 감사했습니다. <laughs> 저번 압박 면접 시간에는 너무 이 빌런들 분들이 많이 전화를 <laughs> 주셔서 제가 너무 정신을 못 차렸는데 오늘은 매너 좋은 서른여섯 살의 남자 전문직 분과 압박 면접을 준비해봤습니다. 통화 연결해 볼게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쪽에 간단하게 소개 먼저 해주세요.
어, 저 혹시 이름을, 이름이 특이해서 얘기하면 주변 사람들이 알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이름은 김땡땡님으로 말씀드릴게요. 김땡땡님, 일단 나이가 어떻게 되실까요?
저는 지금 현재 서른여섯 살입니다.
키는 어떻게 되시죠?
키는 백칠십입니다.
아, 키가 조금 크진 않으신 편이네요. 작으신 편에 속하시긴 하네.
그래서 키높이라든지 신발을 고를 때 신중하게 고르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오, 지금 현재 전문직이시네. 의사분이시네요.
네네.
페이닥터로 일을 하고 계시고요.
네네, 맞습니다.
과는요?
정형외과,
정형외과 페이닥터시구나. 학교는 어디를 졸업하셨죠?
수도권에 있는 의대를 졸업했습니다.
연봉은 한 일억 정도 되시는 것 같네요. 지금 자산은 어느 정도 되세요?
자산은 제가 좀 많이 써가지고요. 현금 일억하고 그냥 수도권에 아파트,
그래도 또 열심히 사셨네요. 아파트를 또 보유하셨네요. 아파트는 어디에 있어요?
그것도 수도권에 있습니다.
수도권 어디요?
수원 쪽에 있습니다.
아, 수원 쪽에. 몇 평입니까?
아, 그거까지
<laughs> 아니, 뭐 대략.
사십 평대입니다.
아이고, 넓은 데 해놓으셨네요. 부모님 노후도 좀 되어 있네요.
어, 네, 맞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의사세요.
네네, 맞습니다. 아버지도 지금 수원에 좀 오래 하신 분이셔가지고요.
그러면 부자가 두 분 다 의사시군요.
그래서 제가 좀 이름을 밝히기가 좀,
제가 이렇게 통화를 해보니까 목소리나 이런 걸 들어보니까 좀 그래도 성향이 좀 부드러우신 편인 것 같은데 성격은 저희한테 말씀해 주신 게 좀 내향적이다, 무던무던하다, 온순하다 이렇게 적어주셨는데 맞으시나요?
솔직히 이거는 좋게 들었을 때 이런 거고요. 듣는 건 너 호구다라는 얘기를 제일 많이 듣습니다.
네. 뭐 좀 여자분들한테 좀 많이 뭐를 쓰셨나 봐, 돈을.
네, 제가 그래도 현금을 많이 못 모았습니다.
그래서 돈을 많이 여자분들한테 써서 지금 일억 모은 거군요. 기타 보면 헬스도 삼 회 이상 가시고 이제 보니까 작년에 가치관이 또 맞지 않아서 또 이별을 했다고 하는데 예전 여자친구가 좀 결혼을 하자고 했었나요?
네, 계속 결혼을 하자고 했는데 가치관도 가치관이지만 제가 여자 얼굴을 좀 많이 보는 편이어가지고
아, 또 여기도 얼굴이군요.
제가 저 솔직히 외모가 좋지가 않다 보니,
아, 본인이 외모가 별로예요?
네네, 제가 솔직히 뭐 외모가 뛰어난 편은 아니라서
본인 입으로도 별로라고 얘기하시니까 진짜 별론가 보네요. <laughs>
그래서 여자랑 같이 가면 뭔가 이렇게 어디 갔을 때 쫙 봐줄 수 있을 정도의 여자를 좀 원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트로피 와이프. 그러니까 뭔가 딱 봤을 때 예쁘거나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얼굴이 중요하시군요. 혹시 연애를 많이 안 해보셨을까요?
네, 맞습니다. 근데 키가 작아서 그런지 모델 같은 여자분들을 좀 좋아하거든요.
아, 키 큰 여자분을 좋아하시는구나.
네네. 그러니까 얼굴도 중요하지만 키를 더 중요시 여깁니다.
본인이 좀 키에 대한 컴플렉스가 좀 있으신가요?
아무래도 이 세를 생각했을 때도 큰 여자를 좀 생각을 하게 되고 제 이 세 키도 좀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음. 음.
그럼 키가 영순인 거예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그럼 여성분들하고 만남을 했을 때 키가 문제가 됐던 적이 있을까요?
아, 있죠.
아, 있어요? 직업이 의사인데도?
모델 같으신 분을 만났는데 그분은 키가 칠십칠, 칠십팔 정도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아, 키가 칠 센티미터 차이 나는 여자를 만났어요.
그 여자분도 키 작은 남자를 만나봤다고 했는데 저는 생각보다 좀 왜소해 보여서 그랬는지 몰라도 어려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네.
아, 좀 왜소한 편이세요? 덩치가 없으신 편인가?
어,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은 안 하는데 제가 또 입이 짧아서
좀 마르신 편이구나. 아무래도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남자분이 키가 작고 왜소하다 보면 매력을 못 느낄 수 있기는 하지. 그럼 좀 헬스를 해서 좀 어깨나 이런 걸 좀 넓혀보시는 게 어떠세요?
넓히고 있는데 먹는 것도 중요하다 그러더라고요. 저희 집안이 가족 네 명이서 치킨 한 마리 시켜서 나눠 먹는.
진짜 짧으시구나.
그럼 저는 스펙이 몇 점 정도 되나요?
제가 봤을 때는 다 좋아요. 나이나 전문직이신 것도 좋고 연봉도 좋고 다 좋은데 이게 키가 조금 그래도 좀 작으신 편이라서 아무래도 또 키가 큰 의사분들도 있긴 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 별 다섯 개, 네 개 반 정도 드리고 싶지만 한 네 개 정도?
어우, 그래도 많이 주셨네요.
아, 그럼요. 그래도 전문직이신데요, 뭘. 키가 작아도 전문직이시면 어떻게든 결혼은 다 하시더라고. 직업적인 게 압도적으로 좋으시기 때문에 아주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은데 일단은 그건 제가 직접 만나서 확인을 해봐야 알 것 같고요. 이상형을 좀 제가 여쭤보고 싶은데 나이가 이십 대면 좋을 것 같다고 하셨네요.
네, 맞아요.
아, 이유가?
제가 예전에는 이십 대들하고 소개팅을 하면 대화가 안 됐는데 삼십 대 분들은 만나면은 자꾸 막 결혼 얘기를 하고 첫 만남에 자기의 그 결혼 가치관이라든지 미래를 얘기하는데 어, 이게 뭐지?
음.
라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근데 뭐 예를 들어 본인이 원하는 키 백칠십칠에 이쁜 여자가 그런 얘기하면 좋을 거잖아요.
아, 연애는 해볼 수 있어도 결혼까지는 한번 생각을 해볼 것 같아요.
네.
아, 너무 여자가 처음부터 그러면 부담스럽군요.
네, 너무 들이대니까.
그리고 여자분 키는 칠십오까지도 괜찮다고 하셨네요.
네, 맞아요.
아까 이 세를 위해서?
이세도 그렇고 제가 이렇게 화려한 여자분들하고 연애를 해본 적이 없다 보니 그런 생각이 좀 있어요. 결혼은 내가 원하는 여자랑 못할지언정 연애라도 아직까지는 좀 화려한 여자하고 한번 해보고 싶다.
음.
아, 거꾸로 됐네.
그래서 좀 화려한 여자랑 연애라도 한번 해보고 그리고 나서 내가 생각한 외모보다 좀 떨어지더라도 그런 분하고 결혼은 해야겠다, 그 생각이 좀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직업 같은 경우는 적어주신 게 뭐 같은 전문직, 법조계나 의사는 절대 안 된다.
맞습니다.
이유가 뭐예요?
너무 저를 가르치려고 하고 뭔가 제가 대화를 하려고 그러는데 뭔가 이 협상?
음. 음.
합의가 되는 게 아니라 저를 계속 가르치려고 하고 누르는 것 같고 나중에 결혼했을 때는 숨 막힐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아, 센 여자가 싫은 거군요. 그러면 개원해줄 수 있는 여자가 좋아요?
솔직히 좋긴 합니다.
음.
개원은 많이 해주나요, 주변에서?
네네.
그래도 한 열 명 중에 한 세 명 정도는
개원을 해주면 뭐 어때요? 저희 결혼정보회사 같은 경우는 뭐 예당금도 좀 드리기도 하고 강남의 아파트도 여성분들이 해가기도 하는데 실제로 뭐 주변에서도 동기들이 그런 것들을 말을 안 하죠. 대놓고.
말 안 하죠. 근데 말은 안 해주는데 그래도 보면 알죠.
음.
그게 그 친구의 집안이 어떤지 저희는 알잖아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알 수가 있죠.
근데 어때요? 지원 받은 거 보면 행복해 보여요?
반반인 것 같아요.
반반. 주변에서 이렇게 가신다니까요. 학교도 최소 인서울대학 졸업을 원하시네요.
네.
볼 거 다 보네 이분도. <laughs>
아, 근데 인서울인데요. 뭐 방송연예과나 뭐 이런 데 다 괜찮습니다.
아, 상관은 없고 연봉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음하고 웃음 표시를 해놓고 돈 싫어하는 남자가 어디 있습니까? 솔직하네. <laughs>
그건 맞아요. 그래도 제가 어느 정도 벌고 아파트도 있다 보니까 결혼을 하게 되면 제가 만약에 돈을 번다 그러면 저는 그 돈은 손댈 생각이 없습니다.
네네. 음.
자산은 빚이 없으면 되고 모은 돈은 오천 이상에 삼천 모은 여자는 절대 안 된다는 기준이 있으신데 이유가 있을까요?
만나본 여자들이 조금 그때 말로 제정신이 아닌 분들이 보면 삼천대를 다 모아 놓으셨더라고요.
아, 나이가 몇 살인데요?
거의 삼십 대 중반.
음.
아무래도 제가 좀 얼굴을 봐서 그런지 대표님 영상 보면은 예전에 뭐 피안과 막 이러면서 연봉 뭐 삼천인가 오천 모았다라 말씀 주신 영상이 기억이 나는데 그게 진짜 좀 비슷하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그 기준이 있으시군요.
네네. 이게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그나마 내가 좀 알 수 있지 않겠냐.
음.
그리고 보면은 성격은 예민하지 않고 감정 기복이 심하지 않은 사람을 선호하고 사랑을 줄 줄 알고 받을 줄도 아는 사람이라고 하셨네요. 그리고 기타
내조 잘해줄 수 있고 문신 없고 술은 괜찮으나 담배는 안 되고 경제관념 있고 자기관리 꾸준하게 하고 자기 장점이 뚜렷하고 현명한 소비할 줄 아는 사람.
아, 읽기도 힘들다. 그다음 외모적 이상형은 얼굴이 하얗고 이목구비가 뚜렷한 사람, 고양이상을 선호한다고 하네요. 부모님 노후는 되어 있으면 좋겠다고 하시고요. 이쁘고 어리고 돈 많은 여자네요. 결론은.
키도 크고요.
아휴, 알겠습니다. 통화 감사했습니다. <laughs> 아니, 전문직 분들은 거의 비슷해. 이렇게 원하시는 게. 그러니까 만약에 전문 직종을 원하시는 여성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이 영상이 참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분도 지금 얼굴을 안 내밀고 얘기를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해 주시는데, 선생님도 만약에 얼굴을 만약에 내밀고 이상형을 얘기하라고 했으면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니, 못하죠.
못하죠. 뭐라고 얘기할 것 같았어요? 만약에 얼굴이 나오고 이상형을 얘기하라고 했으면.
그냥 저랑 성격이 잘 맞고 결혼 가치관만 맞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속내는 이건 거잖아요. 전문직이거나 이런 게 상관이 없는 거고 본인의 말을 잘 들어주는 예쁜 이십 대 여자인 건가요?
맞습니다.
근데 집안까지 좋아야 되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 나중에 결혼을 했을 때 저희 부모님은 아버지가 의사라서 괜찮은데 쪽 집안에서 만약에 힘들어진다거나 그랬을 때는 제가 책임을 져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그게 싫은 거구나.
싫다라기보다는 제가 나중에 결혼해서 내 아이한테도 가야 되는 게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아니 뭐 내가 그 여자를 사랑하면 줄어들어도 희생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저 그렇지만 그래도 내 새끼가 태어나면 그거랑은 좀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 보니까 김땡땡님은 아버님이 또 의사시기 때문에 집안도 맞추기는 해야겠네요. 일반직 여성하고 결혼은 사실 힘들긴 하겠네요.
내 아버지하고도 얘기를 해봤는데 네가 좋아하면 괜찮다라고 하시지만 제가 느끼기엔 속으로는 그래도 저쪽 집안의 부모님이 어느 정도
음. 어머님도 뭐 얘기하시나요? 나는 이런 며느리감을 원한다 얘기하신 부분이 있나요?
아 있기는 있죠.
어떤 걸 원하세요?
얼굴 보고 가지 말아라.
<laughs> 엄마들은 다 똑같지 뭐. 옛날 말로 이런 거 있잖아. 의사면 키 세 개는 가지고 와야 된다. 어머님도 혹시 그렇게 결혼하신 건 아니신지?
그래요. 저한테 그런 얘기는 안 해주셔가지고.
어, 아니 뭐 또 의사이신 어머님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전문직인 아들을 두신 어머님들은 어느 정도 좀 욕심이 있긴 하시더라고. 제가 봤을 때는 김땡땡님은 연애 경험이 아까 말한 것처럼 아직 없으시기 때문에 아직은 그래도 아주 늦은 나이는 아니세요. 서른여섯 살이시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서른여덟에서 아홉 안에만 결혼을 하신다는 생각으로 좀 해서 일 년 바짝 미친 듯이 만남을 좀 하셔서요. 이쁜 여자들을 실컷 다 만남하고 그리고 뭐 좀 대여도 보고 본인이 까기도 하고 이게 경험을 좀 많이 쌓으시고 나서 결혼에 대한 이상형을 다시 세우셔서 만남을 하시는 게 저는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 여자분들 만남하신 경험이 좀 많이 없으신 것 같아서 그게 좀 우려되긴 하거든요. 왜냐면 또 이런 분들이 또 이렇게 다 얘기해놓고 결국에는 외모에 또 꽂혀갖고 다른 거 안 보고 그냥 가셨다가 후회하시는 경우도 많이 봤기 때문에. 김땡땡님 마지막으로 저희 쪽에 오늘 연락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래도 제가 상담해본 전문직 남성분 중에 성품이나 이런 거는 나쁘지 않으신 것 같아서 소개는 가능할 것 같은데 공개 구원 한번 하시죠.
저는 정형외과 전문이고요. 저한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방언니한테 연락 주십시오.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제가 저희 쪽에 또 연락 오시는 여성분들이 있으면 진짜 연결 한번 시켜드려 볼게요. 저희 쪽에 따로 제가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통화를 해보니까 어때요, 피디님들? 남자분 괜찮죠?
전문직 의사에 비해서 되게 젠틀하고.
젠틀한 편이죠. 요구 조건이 아주 뭐 낮진 않으시지만 성향 자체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서 관심 있는 여성분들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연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본인도 압박 면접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저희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전화 통화 드리겠습니다.